안녕하세요, MYOCAT입니다. 오늘은 이풋볼을 처음 하시거나 복귀하신 지 얼마 안 된 분들을 위해 어떤 선수를 추천드리며 팀을 어떻게 구성하면 좋을지 말씀드립니다. 우선 이풋볼은 역잡, 역긴, 점유, 측돌, 롱볼 다섯 가지 전술이 있습니다. 이 전술들에 대한 내용은 더보기에 제 영상을 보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팀을 구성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어떤 전술을 플레이할 것인지와 그 플레이할 전술 적성 능력치가 가장 높은 감독이 필요합니다. 감독의 전술 능력치가 높을수록 선수들의 능력치 버프 폭이 커지기 때문에 감독은 팀 구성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감독은 게임 머니인 지피로도 구매 가능하고 유료 머니인 코인으로도 구매 가능합니다. 전술과 감독을 정했으면 이제 선수를 구성하시면 됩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스탠다드 선수는 제가 사용해보거나 주변에서 체감이 좋다는 선수들 위주로 구성했습니다. 이풋볼의 카드들은 어떤 종류가 있고 어떤 카드가 가장 좋은지는 마찬가지로 더보기에 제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선수들의 만렙이나 능력치를 미리 찍어볼 수 있는 사이트 말씀드립니다. 이풋업이라고 하며 모바일 앱도 있고 웹도 있으니 둘 다 활용해 선수들을 검색해 찾아보시면 됩니다.
무과금 분들은 말씀드린 스탠다드 선수들을 베이스로 가져가면서 이벤트를 깨 유료 머니인 코인을 모아 확정적으로 고정 비컨, 에픽카드를 얻을 수 있는 선수팩을 구매하시거나 전술 적성 능력치가 높은 감독팩을 구매하시면서 팀을 강화하시면 됩니다. 또 이벤트로 무료로 얻을 수 있는 이주 선수 뽑기권 한 장을 꼭 얻어 가끔 나오는 탑급 이주의 선수 뽑기에 도전해보시면 됩니다. 에픽 뽑기권에는 절대 코인을 쓰지 맙시다. 열심히 모인 코인을 허망하게 날릴 가능성이 훨씬 높기 때문입니다. 과금을 하실 분들은 마찬가지로 제가 말씀드린 스탠다드 선수들을 베이직으로 구성하며 매주 월요일이나 가끔 목요일에 나오는 에픽, 빅타임 뽑기를 뽑아 팀을 강화하시면 됩니다. 에픽과 빅타임이라고 해서 무조건 좋지는 않으니 꼭 제 유튜브 커뮤니티의 평가글이나 멤버십의 티어표를 참고해 효율적으로 과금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무과금이든 과금이든 매일 오전 열한 시에 리셋되는 출석 보상 아이템이나 재화를 얻고 페널티킥 일 일 이벤트가 있으니 꼭 참여해 게임 재화들과 에픽을 뽑을 수 있는 뽑기권을 꼭 얻도록 합시다. 말씀드린 내용을 참고해 최강 일 군 팀을 구성해 재미있게 이풋볼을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시면서 이상한 에픽 선수는 잘 거르고 영 티어, 일 티어급 에픽 선수만 잘 뽑고 있으신가요? 이풋볼의 기본편을 다 정독 후 연습해 원하는 디비전에 도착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제 유튜브 멤버십 가입을 부탁드립니다. 삼백 코인 멤버십은 제가 열심히 만든 백칠십 명이 넘는 고정 비컨디션 에픽 빅타임 선수들의 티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티어표를 제공해드리며 현역 부스트 쇼타임 선수들 티어표도 같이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매주 새로운 선수가 나왔을 때 고민에 새로운 선수까지 포함한 티어표를 보실 수 있습니다. 선수 뽑기의 고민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겠습니다. 칠백 코인 멤버십은 이풋볼의 기본편에서 다루지 않았던 디테일하고 실용적인 내용을 다루는 이풋볼의 심화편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전술별 상대법, 템포 조절, 미니맵 리딩, 심리전 공격 빌드업편, 심리전 수비 매치업편 등이 있고 앞으로 지속적으로 디비전 일이나 랭커로 나아갈 수 있는 고급 영상들을 업데이트 예정입니다. 이풋볼 실력을 더 끌어올리고 싶으시다면 추천드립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